의견을 따라갈게. 그러면은 433 홀딩에 톱에는 드록바 감성 있게 드록바 넣어주고 사이드에는 이제 콜이랑 아자르 쓰자는 거잖아. 사이드 조콜 아자르. 그다음에 우리가 433 홀딩이니까 중미 2명에 볼란치 1명을 데려와야 되는데 볼란치는 자카리아를 데려오고 엔조 페르난데스랑 이번에 나온 거 첼시 만약에 하면은 이거 덕배는 쓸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난 덕배가 나을 것 같거든. 덕배. 막 덕배 쓴다고 뭐라 하면은 본인 팀에 덕배 안 쓰면 되는 거지. 수비가 중요해. 수비. 내가 봤을 땐 벤치렐 가고 리스 제임스 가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벤치렐, 리디거, 쿨리발리, 그 다음에 제임스. 이거 어떤데? 키퍼 체흐. 구매합시다. 부계정 첼시 단일로다가. 오케이, 가봅시다. 1000원짜리로 굴리트 도박 어떠냐고? 굴리트가 1000원짜리에서 나와? 아, 이걸 뽑아보자고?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거래 불가잖아요. 그걸 또 생각해야 돼. 일단은 저렇게 맞춰놓고 고민을 합시다. 일단 이거 맞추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데려오고 난 다음에 고민합시다. 오케이? 드록바가 약간 첼시의 아이콘. 드록바가 좀 더 간지나. 드록바로 갈게요. 얘는 진화 된 거 사면 돼. 얼만데? 일단 오진 살게요. 조콜은 요걸로 데려와. 이진? 이진 사는 건 좀 손해인데. 이것도 오진을 살까? 돈 남을 것 같거든요. 그냥 오진 살게요. 나 진화하는 거 귀찮으니까. 오진 사버리고, 아자르도 이진 살게요. 그냥. 나는 노빠꾸. 본캐였으면은 영진 대기 타는데, 부계정이니까 편하게 간다. 엔조 페르난데스는 요거는 절대 못 사고, 요거 레거시 이거 오진 얼만데? 23억. 이거는 내가 직접 만들게. 일단 1진으로 구매. 이것도 오진 살 수 있지 않나? 잠깐만. 오진 사면 귀속? 이런 거는 만들어야 돼. 뭔가 기분이 더러워. 뭔 말인지 알죠? 이것도 2진을 살게요. 2진을 사서 만들게요. 어차피 뭐 112인데. 자카리아도 사실상 요거 써도 되긴 하거든요. 놈노? 근데 얘가 첼시 미패라서 요걸 가는 게 맞는 듯. 시야 좀 그런데. 있니? 매물 있으면 고민해볼게. 너도 이진이야? 나 수비부터 갈게요. 얘도 이거 살게. 첼시 미패. 115니까 이것도 직접 만들게요. 일단은 수비수를 다 진화 안 된 걸로 사면 다 데려올 수 있어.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생명력이 긴 카드야, 이런 것들은. 근데 이걸 산다. 6억으로 체흐랑 벤치렐 제임스를 데려올 수 있냐, 이걸 봐야 돼. 이거 팀을 맞출 때 그런 걸 다 생각해야 돼요. 제임스 14억. 얘 존나 비싸네. 제임스는 나중에 데려오자. 벤치렐은 살만하네.
요것도 이진이 있으니까 이거 사고, 체어 요거 사면 되잖아. 이거 상한가에 걸어두고, 리디거도 저거 118로 살게요. 일단 요걸로 가자. 자, 가봅시다. 자카리아랑 그러면은 리스 제임스는 나중에 데려오는 걸로. 까먹고 안삼. 일단 9명 먼저 마셨어요. 86억으로다가. 부계정 100억 첼시 단일이 완성되었습니다. 현재 우측 풀백과 볼란치가 영입이 안 됐지만 추후 영입하는 걸 또 이제 스토리를 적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